야, 와, 진짜 쩐다.
아, 리액션이 나오네.
진정이 안 돼.
리액션이 나오네.
엄청나, 진짜.
이거 면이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자, 우동하면은 또 정호영이거든요. 어수수수수 수타 우동.
뭐 저희 집에 있던 면인가요?
면이요?
면을 혼자 사십니까?
네, 저 동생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동생. 동생이랑 같이 쓰시는 냉장고.
예.
예.
아, 친동생분이요?
전 친동생하고 거의 10년 넘게 같이 살고 있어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자, 손석구 씨의 냉장고를 봅니다.
긴장된다.
손석구 씨의 냉장고를 공개합니다. 자, 예. 자, 예. 뭐 많아요. 생각보다 많습니다.
나는 하나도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물밖에 좋죠. 있는 거죠.
자, 예.
아, 있는 건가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요걸 저 밖에 나와서 보니까 좀 어색하긴 하죠, 그죠? 집에서 볼 때랑.
네. 약간 좀 벌거벗겨진 그런 느낌도
예. 자, 일단은 아, 여기 예, 닭가슴살.
네. 동생이 동생 몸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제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네. 네. 근데 본인도 관리하지 않습니까?
저는 잘 안 먹어요. 전 식단 관리를 못 해요.
아니, 그저 범죄 도시.
네, 네.
그거 할 때 몸이 엄청 좋으셨는데 관리 안 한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아, 저는 저녁 9시까지 식단을 했다가 결국에 저는 거기에 지고 막 새벽에 먹고 이러니까 차라리 그냥 저는 그러지 않고 먹고 싶을 때 먹어요.
먹고 싶으면 먹고 그 대신 운동을 더 많이 하자.
네, 네.
그 의지군요.
관리하시네. 예? 붓기 빼시려고. 예? 붓기. 예? 아, 역시 잘 분석했어요. 이제 눈꺼풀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 예, 눈꺼풀로 악역도 하고, 예, 착한 역할도 하고. 야, 이거는 뭐죠? 이제 요즘엔 배달을 많이 해서 드신다 그랬잖아요.
네.
배달 음식으로 주로 뭐 시키는지 얘기해 줄 수 있습니까?
후식으로 저는 그 공차랑 요아정 같은 걸 좀 많이 시켜 먹었어요.
공차! 요아정. 예. 공차 요아정.
네, 네.
예.
MZ들이 좋아하는 거 다 먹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배달로.
요아정은 정말 신세계였어요, 저는.
아, 예. 토핑 올려요?
저는 토핑은 항상 정해져 있어요. 초코쉘.
아, 그래.
그리고 꿀, 벌꿀.
벌꿀, 그래, 벌꿀.
허니콤. 네, 네. 그날 제가 먹고 싶은 과일 하나 이렇게 해서.
야, 틈 있남 많네 진짜.
많이 먹더라고요.
예, MZ들이 좋아하는 거. 예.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요 이제 요 김치는 요거는 누가 해다 주신 거예요?
그거 아마 저희 어머니가 하셨을 거예요.
어머니가.
네.
맛있겠다.
예. 그 어머니가 해주시는 요리 가운데는 뭘 제일 선호하십니까?
저는 진짜 다 웬만하면 다 맛있게 먹어요. 왜 그러잖아요. 뭐 비린 거나 뭐 이런 거를 말씀하시잖아요.
네, 잡내 뭐 이런 거.
근데 제가 비리다고 느낄 정도면 그건 진짜 비린 걸 거예요. 저는 거의 그런 걸 잘 몰라요.
네, 그런 거 몰라요.
네, 매운 것도 그냥 먹으면 다 맛있어 하는 편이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냉동실. 오, 고기 좋아하시는구나. 야, 한우, 채끝 스테이크, 안심.
사태도 있는데요.
사태도 있고.
부위 이런 거 안 나눠서 그냥.
아, 저는 심지어는 이렇게 예전에는 돼지고기, 소고기 맛도 몰랐어요. 그리고 뭐 이렇게 먹으면 아, 이게 안심이야, 등심이야 뭐 이런 거를
그게 뭐. 그래도 소고기, 돼지고기는 구분할 수 있잖아요.
이제는 알아요.
언제까지 몰랐다.
제가 회식을 많이 다니면서 알게 됐어요. 네, 회도 뭐 이렇게 알잖아요. 제가 유일하게 구분하는 건 방어, 연어, 참치 이런 건 아는데.
그거는 색깔봐 하얗고 빨갛고.
근데 그거 외에는 몰라요. 저는.
미식가 이런 거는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저는.
네.
우리 셰프들이 가장 요리해주기 쉬운 스타일이에요.
네.
야, 근데 소고기라고 하고 돼지고기 내줘도 모르겠다.
너무 대중적인.
조심하세요 이제. 야, 손석구 왔으니까 굳이 소고기 안 냈어요.
지금은.
자, 그리고 오, 이런 걸, 오, 이거 야, 지금 해산물 한치.
한치?
한치죠 이거.
아,
뭐야?
전복. 전복. 전복을 좋아하시나 보죠?
저 전복 좋아해요. 네.
무슨 볼인 것 같은데 미트볼. 자, 이렇게 해서 손석구 씨 냉장고 재료를 살펴봤습니다.
생각보다 많네요.
그죠?
괜찮아요?
많아요. 저 정도면 진짜 많아요.
많은 거죠.
괜찮았네.
괜찮았어요.
저 정도면?
맞서 싸우는 정호영 셰프 어떤 요리 준비하셨습니까?
네, 제가 오늘 만들 요리는 수타 우동. 수타 우동.
뭐야? 저거 어디서 봤더라?
에스파, 에스파.
에스파. 그래.
슈퍼노바?
슈퍼노바네.
Supernova. 사건은 다가와 oh, 에이. 거세게 커져.
수타 우동. 수타 우동. 수타 우동.
아, 저는 그 율동에 취해서 소리를 못 들었어요. 이름이 뭐라?
수타 우동.
수타 우동.
수타 우동. 수타 우동.
직접 만든다고.
예.
아, 이게 이 정도로 이게 춤이 잔상이 너무 오래 가.
네네.
수타 우동.
필살기를 꺼냈네.
수타로 면을 뽑는다는 얘기예요?
예, 그 수타로 이제 면을 여기서 만들 거고요. 토마토를 이용해서 쯔유를 만들어서 차갑게 이제 쫄깃한 그 우동을 만들고, 그다음에 전복이랑 그 대구살이 있고 한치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튀김을 같이 곁들여서 튀김을 뜨겁게 드시고 또 차가운 소스에 푹 찍어 드시게끔. 그래서 달고 짜고 뜨겁고 차갑고 이거를 딱 극과 극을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요리 소개를 딱 들었을 때는 어느 쪽이 좀 더 맛있을 것으로 예상하십니까?
저는 아주 그냥 블런트하게 얘기를 하면
네.
전 정호영 셰프님
스타.
수타 우동.
아, 나 충격을 받아서
아니, 이거 왜?
이게 잔상이 남아가지고.
셰프님뿐만 아니라
수타 우동이 그 요리 설명을 들었을 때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좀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예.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완전 그냥 완전.
자, 이제 소금, 소금, 밀가루.
자, 1분을 잘 사용해야 됩니다.
익반죽하고 있네요.
자, 1분을 뭘 할지.
이게 반죽이 처음에 실패하면은 엄청 데미지가 엄청 큽니다, 이게.
네.
그러니까 이게 수타 면 뽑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그렇죠.
자, 박은영 셰프는 가만히 계셔야 돼요.
네.
정호영만 1분을 씁니다.
저 뭐지? 옆에 있는 건? 소금?
전분.
전분을 살짝 섞어서.
네.
안 돼요?
거기서 시간 많이 잡아먹고 있어요. 아이고. 시간 많이 잡아먹고 있어요.
아, 여기서 1분 다 잡아먹었네.
자, 이제 15초 남았습니다. 15초.
이게 안 도는데?
면이 쉽지 않아요.
네.
이게 안 돌아.
자,
안 돌아가는데?
안 돌아?
저게 안 되나 봐.
자, 이제 5초 남았습니다. 4, 3, 2, 1.
Not working.
시작!
시작!
자, 이제 같이 시작합니다.
네네.
같이 시작합니다. 안 들어가요?
큰일 났다. 안 돌아?
저게 안 되나 봐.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시간 돌아가는데.
믹서로 해, 믹서기로 해, 믹서기로 해.
빨리, 빨리. 손으로 해, 손으로.
자, 이제 시간은 가고 있어요.
손으로 해, 손으로, 손으로.
네네.
믹서기 안 들어가는 걸 뭐 우리 보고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저렇게도 clock을 안 멈추네요.
네, 안 멈춥니다.
어떻게 해요?
본인이 체크를 했었어야죠.
베네핏이 너무 의미 없게 지나갔어.
네. 돌아가잖아요.
되네, 되네.
물이 부족한 것 같은데?
이게 질면 안 돼서.
일단 박은영 셰프는 그 닭을 좀 찍고 있네요.
네.
아, 박은영 셰프는 역시 다 닭 요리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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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자, 되나요? 자, 되나요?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아, 큰일 났다.
아니야, 밀가루.
큰일 났어요.
그러면 면이 있으니까 일반 면을 쓰시죠?
어떡해.
자, 정호영 셰프가 표정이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자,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자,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자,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자, 안 되면은 일단 정호영 셰프 긴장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임기응변 해야 됩니다.
천천히 차분하게.
네. 이연복 셰프가 손으로 면을 뽑는 이유가 있어요.
아, 근데 손으로 가네요. 손으로 가네요.
네.
정호영 셰프 다시 손으로 가나요?
1분 넘게 허비했어요.
아, 그냥 1분을 그냥 허비하고 말았습니다.
정호영 셰프 빡쳤는데요.
빡치죠?
정호영 셰프 빡쳤어.
좀 웃으면서 합시다. 네.
아니 뭐
좀 웃으면서 합시다. 네. 방송이잖아요.
기계가 안 된 거를 못
우리 잘못이야, 그게. 내내 잘 되는 기계가 오늘 왜 안 되냐고.
아니, 그 애꿎은 면에다가 자, 음식을 웃으면서 해야 맛있고 또 먹는 사람도 즐겁죠.
그럼.
음식이 잘 나오기 위해서는
시간이 무조건 모자랄 확률이 높습니다.
웃으면서 해야 됩니다.
네.
셰프들은 요리할 때 머릿속에 다 계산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무너져 버리면 완전 멘탈이 깨져가지고 완성하기까지 정말 긴장해요.
네. 네, 시간을 단 한 번도 다시 드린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스톱 시킨 적이 없습니다.
네.
아, 너무 긴장되겠다.
네.
진짜.
이건 뭐지? 간장?
간장. 쯔유 만드는 거.
아, 쯔유. 어우, 야, 설탕. 야, 이 설탕을 뭐. 나 달고나 하는 줄 알았어. 달고나야, 뭐야, 이거?
가만 있으라고.
같은 편. 아, 미안해. 같은 편인데도 놀래가지고. 아, 한치를.
칼집을 넣으시네.
반건조 아니었나?
아, 맞아요.
그죠? 이거를 물에 불려가지고. 오,
그렇게도 되는구나.
칼집을 내가지고.
아, 맛있겠다.
아, 역시 뭐 우동하면 또 정호영 아닙니까? 야, 정호영. 예, 너무 너무 바쁜데.
아니, 제 냉장고에서 저런 요리가 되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
그러니까.
힘들어.
자, 지금 정호영은 이제 면 들어갑니까?
자, 면을 볶고 삶아야 되는데 지금 시간 될까요?
야, 이제 수타가 나옵니다. 수타 우동. 자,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면을 볶고 있는 정호영입니다. 정호영.
면 핀다.
오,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요?
네.
이게 말이 안 돼.
반 지났습니다. 반 지났어요. 반밖에 안 남았어요.
동식 씨가 지금 시간이 왜 이리 빨리 가노?
네. 아, 그 안 쓰던 사투리를 쓰기 시작합니다. 믹서기가 안 돌아가는 바람에 손으로 볶고 있는 정호영.
아, 역시.
이연복 셰프님, 저 면 잘 나온 건가요?
면 나와, 잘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잘 밀었어요.
수수수수 타우동. 수수수수 타우동.
시간이 어딨어?
저 와중에 쇼맨십.
네.
저게 초면이구나.
손석구 씨한테 잘 보이려고 지금 수수수수 타우동. 야.
아, 면.
야, 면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지금 면이 일단은 네, 뜨거운 물에 들어갔습니다.
간 맞아?
아, 이게 간은 맞는데 안 식어, 안 식어.
안 식어, 안 식어? 아, 이게 식어야 되는구나. 자, 형 이거 저 냄비로 바꿔, 냄비로. 유리로 하면 안 돼, 형. 냄비로 바꿔, 냄비로. 그렇지. 이게 아니라 스낵 냄비에다 넣어서 하라고. 유리가 전도가 잘 안 된다고.
아, 이거 바쁜 상황. 예, 왜 그래, 왜 그래. 아, 정호영이 화가 많이 났습니다.
김풍이 자꾸 떠들어갖고.
김풍 조용히 좀 해.
아니, 내 말이 맞잖아.
근데 맞긴 해요, 맞긴 해요.
맞긴 한데 지금.
맞긴 한데 전복이 데쳐졌습니다. 전복이 데쳐졌어요.
전복도 튀기는 건가요, 정우 셰프?
예, 튀겨야죠.
전복도 튀겨.
예.
김성 씨.
네네.
지금 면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면 한번 먹어볼까요?
이 면 상태.
네네.
형 고만 쓰면 될 것 같아.
면이 너무 뜨겁네.
왜 이렇게 시간 빨리 가?
면이
자, 제가 면을 한번.
면이
너무 많은데?
아, 이게 지금 면이.
형 면 고만 싸면 될 것 같은데?
아, 기다려.
김풍 조용히
아, 지금 건지지를 못하는데.
자, 면 상태 확인합니다. 3분 20여 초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면 상태.
자, 손석구 씨의 혀를 자극할 만한 맛입니까? 자, 손석구 씨의 혀를 자극할 만한 맛입니까? 자극할 만한 맛입니까?
뽑아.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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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 익었어, 다 익었어. 뽑아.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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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 익었어, 다 익었어.
빨리 빼야 돼. 빨리 왜 내 말을 안 듣고 안 하지 진짜.
내 느낌에는 완전 좋아. 쫄깃쫄깃해.
완전 좋아.
호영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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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퍼진 면 좋아하세요? 아니면은 저 잘 익은 꼬들꼬들한 면 좋아하세요?
저는 꼬들한 거 좋아해요.
꼬들꼬들한 거 빨리 빼, 빨리 빼. 빨리 빼, 빨리 빼. 꼬들꼬들한 게 좋대. 지금이야, 완전 쫄깃쫄깃해. 자, 이제 3분 안쪽으로 갔어. 3분 안쪽으로.
아, 근데 퍼진 것도 좋아합니다.
찬물로 가요, 찬물로.
예.
자, 이제
방송 보는 거랑 완전 다른. 너무 긴박한데 진짜. 아이고, 미치겠다 진짜. 2분 남았어, 2분.
튀김, 튀김.
잠깐만요. 지금 마이크가 다 떨어졌어. 마이크도 대롱대롱. 마이크도 대롱대롱. 자, 지금 마이크 제가. 내 마이크. 진짜. 자, 지금 마이크 제가. 내 마이크. 자, 마이크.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시간이 없습니다.
튀김 나왔습니까, 튀김?
튀김? 튀김이 어딨어? 아, 튀김 여기 있다. 튀김 여기 있다. 아, 튀김도 건져야 돼.
튀김.
자, 튀김을 건져내고 있는 정호영입니다. 자, 지금 요거 빨리 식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탔나 봐.
예, 예. 자, 여기 또 뭘 볶고 있습니다. 자, 튀김을 건져내고 있는 정호영입니다. 자, 지금.
둘 다 안 끝날 것 같아.
안 끝날 것 같아요. 그럼 어떡해요? 안 끝나면 어떡해?
빨리 식어야 되거든요.
농구 경기에 막 1점 차이 나는 마지막 1분을 보는 것 같아요.
네네. 자, 이제 1분 들어갑니다.
자, 1분 남았습니다. 1분.
1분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1분입니다. 자, 극과 극을 추앙해요. 추앙할 맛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추접한 맛이 나올 것인지. 정호영, 예.
한 번 더, 한 번 더 그 사이에?
자, 박은영 씨, 빠 집중해서. 야, 요게 신기하거든요. 일단 찢어놓은 닭고기와 함께.
야, 근데 예쁘다. 오, 근데 예쁘다.
귀엽네.
야.
자, 이제
30초, 30초.
자, 30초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야, 여기 공을 많이 들입니다. 박은영 셰프도, 박은영 셰프도 다 담기 시작했습니다. 토마토 좋아한다 그랬거든요.
15초.
자, 15초.
Oh my God.
토마토 좋아한다 그랬거든요.
15초.
자, 15초. 15초. 자, 이제 튀김 나와야 됩니다. 튀김 나와야 됩니다. 뜨거워, 뜨거워.
안 뜨거워! 3, 2, 자, 끝났습니다. 야, 기립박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립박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 초원입니다. 정호영 고생했어요. 손, 안 괜찮아?
네,
손 괜찮아, 손 괜찮아. 괜찮아요?
아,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왔다는 게 신기하네요.
네, 나왔다는 게, 정호영 나왔다는 게 신기하네요, 지금.
반죽이 안 됐는데.
야, 와, 진짜 쩐다. 아니, 너무 긴박해. 진짜.
손 땀 많이 났어. <laughs> 아, 리액션이 나오네.
진정이 안 돼.
리액션이 나오네.
엄청나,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손석구 씨를 위한 요리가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예, 현장에서 직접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이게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는데 우리 냉장고를 부탁해는 그냥 국내에서만 하기에는 너무 이게 다이나믹한 것 같아요.
네. 네.
이거 진짜 전 세계로 뻗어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세계로 가야 된다.
너무 재밌어요.
예.
이게 막 이렇게 이런 아드레날린을 느낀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다 들으셨죠? 예, 우리 냉장고 부탁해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냉장고.
우리 사람이에요, 이제.
우리 사람입니다.
손석구는 우리 사람이에요. 예.
전문가분들이시니까 이걸 해내지 그냥 볼 때는 계속 그랬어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런데 되네요, 정말.
됩니다.
아까 저 고장 났을 때 안 멈추니까
네.
아, 나 너무 긴장됐어.
멈추고 다시 하는 줄 알았어요.
아, 나는 그걸 멈춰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셰프님 얼굴은 그거 찐이었어요, 정말. 그거 너무 화가 나는 얼굴이 찐이었어요.
그게 아마 저 고장 난 게 아니고 방법적으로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물이 밑에 먼저 젖어버리니까 이게 질어가지고 안 돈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 요리 제목이 뭐라고요?
수타
우동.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드시죠.
네.
Can't stop, hyper, stellar. 멈춰, 그걸 찾아. Bring no light of a die for 불러내 내 우주를 봐봐.
튀김만 살짝 한 개 정도 드셔보시고 그 차가운 소스랑 튀김을 푹 적셔서 토마토랑 면이랑 이렇게 드시면 돼요.
네.
먼저 이거를 먹어보고.
그렇죠. 극과 극이니까 네, 따뜻한 튀김을 먼저 드셔보시고.
전복튀김.
이거 엄청 급했거든요. 이 튀김은 사실.
그 와중에도 두 번 튀겼어요.
그리고 막판에 손으로 막 잡아냈어.
뜨거운 거를.
네. 적셔서도 가봅니다. 자, 이거 면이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자, 우동하면은 또 정호영이거든요. 어수수수수수 다 우동.
면은
군침 돌아서 미치겠네.
아, 야. 야, 예.
면의 익힘 정도는 어떻습니까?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예. 이게 너무 퍼지면 안 되는데.
네.
안 퍼졌고.
안 퍼졌죠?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저희 집에 있던 면인가요?
면이요?
면을 만들었잖아요.
밀가루를 뽑았잖아요.
못 봤어요?
밀가루를 뽑았잖아요.
못 봤어요, 아까?
잠깐만.
면 만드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이거 망쳐가지고 다시
우리 집에 있는 면이라니.
아까 계신 분하고 다른 분 아닙니까?
얘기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이거 만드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믹서기 안 돌아가가지고.
아니, 내가 너무 흥분을 했어요.
아, 알겠습니다. 소고기, 돼지고기를 구분 못하는 거 인정합니다.
아, 이제 알았다.
아, 이제 알겠어요.
이제 알겠어요. 알겠어요.
야, 그래도 수타 우동이에요. 이름이 수타 우동.
아, 이게 면이 맛있으니까 이게 기존 면인가? <laughs> 잊어버린 거야.
우리 집에 이런 면이 있었나요?
너무 맛있어서 기억이 오락가락하네 지금.
국물 맛도 좀 보시고.
그러니까 저것도 맛봐야 되고.
제가 너무 흥분을 해서 막 손이 떨려요.
네.